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 일동에 있는 단독주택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단독주택이 이렇게 많지 않죠. 지금은 이제 거의 뭐 다가구나 다세대나 뭐 빌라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바뀌고 그래서 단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단독이 이렇게 모여 있는 곳은 안산에는 송호마을과 원당마을, 이제 초지동에 있는 원당마을 두 개 정도가 있는데, 그거 이외에 일반 주택지에 이렇게 단독이 따로 이렇게 별도로 있는 건 흔치 않죠. 그래서 어떤 어, 나름대로 어떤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는 몇 개 안 남은 그런 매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제이엘씨씨 부곡동 제이엘씨씨 있는 쪽이고요. 여기 뭐 노적봉 폭포, 이동 그 식물원 있는 그쪽입니다. 이 주변이. 그래서 일동, 어, 공식 명칭은 이제 일동 쪽으로, 주소지로는 일동 쪽으로 들어가고요. 이 층으로 지어진 단독 건물입니다. 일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각각 이루어져서 자가로 지금 쓰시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위쪽에 태양광 시설 조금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요금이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십니다. 삼백삼십일 제곱미터니까 땅 크기가 한 백 평 정도 되는 거죠. 건축 면적이 백삼십오 제곱미터, 연면적이 이백오십삼 제곱미터, 이제 똑같이 올라간 거니까요. 그렇고요. 뭐 일 층, 이 층 그냥 자가로 쓰시고 있는 거고 수익이 나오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사용하고 계시는 거라서 뭐 수익적인 부분에 대해서 따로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일반 미관지역이고 지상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 주차 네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육 년 십일월에 났습니다. 단독이니까요. 뭐 특별히 불법이나 위법 건축물 없습니다. 이건 이제 뭐 투자의 개념이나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조금 곤란할 것 같고, 이거 뭐 수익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단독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땅 크기가 지금 백 평이잖아요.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현재 매도인이 생각하시는 매매가는 십삼억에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평당가 환산해보면 이제 건물값은 제외하고 땅값만 갖고 따지자면은 천만 원 이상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단독 같은 경우가 아파트하고 틀리게 거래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또 다가구나 이런 거하고 또 틀리지 않습니까? 다가구는 그래도 월세가 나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 대출이나 이런 부분이 그렇게 나이스하지 않습니다. 뭐 대출이 많이 안 나와요. 최근에 칠억, 팔억짜리 단독 이런 것들도 뭐 대출 이, 삼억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아마 이것도 미루어 짐작해 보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금이 조금 있으신 분이 단독주택을 찾는 분이 보셔야 되니까 어, 범위가 굉장히 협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그런 쪽에 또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투자용이나 이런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오셔가지고 이런 거는 외부도 중요하지만 또 내부를 본인들이 직접 살 집이니까 내부를 한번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아직도 엄중하고 그러기 때문에 갑자기 연락 주시면 조금 내부를 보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조금 연락 주시고 일정 잡고 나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주변에 보시면 뭐 다 다가구 주택, 다세대 주택, 빌라 뭐 이런 것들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네이버 로드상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도 굉장히 볕도 잘 들고 어, 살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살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땅 크기도 보통 단독들이 어, 송호마을 같은 데나 이런 데도 뭐 육십 평대, 칠십 평도 잘 없거든요. 뭐 보통 보면 한 육십 평대 뭐 땅 크기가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백 평 정도니까 땅도 좀 공간이 좀 넓고 그런 부분도 좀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가격대가 뭐 한 십삼억 정도니까 그 부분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동 쪽에 있는 이 층, 이 층 집 단독주택이었고요. 단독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또 이게 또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대략적인 위치나 가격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시고 나오셔가지고 매물 직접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안산 일동에 있는 매가 십삼억, 대지 평수 백 평, 이 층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요, 어, 모바일이나 또는 홈페이지나 어디에서라도 유튜브 영상 아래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 링크 클릭하시면 제 블로그로 이동을 하니까요. 어, 넘어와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나 또는 본 물건 이외에도 다른 매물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넘어와서 다른 물건들도 좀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